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요번에 아이지엔에서 마블 라이벌즈의 신규 챔피언 호크아이에 대한 영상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보면서 마블 세계관의 최고의 명구 호크아이의 스킬을 분석해보고 호크아이의 특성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호크아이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Hawkeye's back. It's been a while.
먼저 호크아이의 기본 공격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이 캐릭터는 기본 공격이 두 가지 방식으로 전환되면서 상황에 따라서 전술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Piercing Arrow와 Blast Arrow 각각 한 가지씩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Piercing Arrow 같은 경우엔 charging shot이면서 차징 시간을 기반으로 사거리와 위력이 증가하는 공격입니다. 완전히 충전했을 때 단일 대상에게 강력한 피해를 주는 점이 특징으로 뽑히고 있는데요. 시각적으로 충전 완료를 알리는 보라색 전기 효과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Piercing Arrow 같은 경우에는 full charging 이후에 만약에 상대편을 제대로 headshot을 맞추게 되면은 풀피라도 한 방에 보내버리는 엄청난 위력의 스킬로 알려져 있고요. Blast Arrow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유용합니다. 근거리에서 폭발 범위를 활용해서 적을 견제하거나 몰려오는 적무리를 처리할 때 정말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두 가지의 공격 방식은 상황에 따라 전환할 수 있으면서 적의 배치와 이동 패턴에 따라 자연스럽게 플레이 스타일이 바뀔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스킬을 좀 알아볼까요? 호크아이 스킬은 단순한 원거리 공격을 넘어서 적의 전략을 무력화하거나 전장을 지배하는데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스킬인 Swift Piercing Arrow 같은 경우엔 빠른 관통 화살로 이 키를 사용해서 발동하게 됩니다. 빠르게 발사되는 관통 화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킬의 가장 큰 장점은 방어막과 장애물을 무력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적의 방어력을 생산하는 vanguard, 예를 들어서 뭐 닥터 스트레인지라든지 아니면 매그니토 같은 장벽을 치거나 방어막을 형성하는 그런 캐릭터들에게 매우 효과적일 것 같고요. 이런 적들은 전투에서 방어막으로 팀을 보호하는 역할이 강하기 때문에 그들의 그냥 방어막을 뚫어버리고 공격하는 순간의 폭딜 때문이라도 순간의 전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근접무기 카타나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Crescent Slash라는 넓은 범위로 적을 밀어내는 효과가 있어서 다수의 적이 만약에 근접으로 몰려왔을 때 거리를 확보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넉백 효과가 있어가지고 다들 튕겨나는 모습이에요. 거기에다가 Ronin Slash라는 스킬로 적의 투사체, 한마디로 뭐 moonknight의 부메랑이라든지 아니면 투사체들을 반사하는 스킬로 전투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생존 기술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피하기보다는 쳐낸다라는 느낌의 근접무기 카타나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일 중요한 궁극기인 Hunter Sight, 일명 헌터의 시야를 얘기해 볼게요. R킬로 발동되는 이 기술은 적의 이동 경로에 잔상을 생성합니다. 잔상을 공격하게 되면 실제 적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고요. 저는 이 스킬을 보는 순간 은신이나 기동성이 뛰어난 캐릭터, 뭐 예를 들면 뭐 스파이더맨, 블랙팬서, 매직 같은 기동력이 높아서 너무 빨라갖고 못 맞추는 적들 상대할 때 특히나 유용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민첩한 캐릭터들 아니면 좀 빠르게 도망치는 캐릭터들에게는 이 궁극기를 발동하고 나서 잔상만 때려도 데미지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헌터 사이트로 이동 경로를 추적해서 쉽게 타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진짜 사기 스킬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을 보고 판단했을 때 호크아이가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떠한 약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호크아이는 원거리 캐릭터를 상대할 때 강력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느꼈습니다. Swift Piercing Arrow 같은 경우에 방어막을 무시하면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힐러나 딜러를 저격하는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거기에다가 헤드샷까지 맞추면 완전히 한방이죠. 특히 방어막을 생성하는 vanguard 캐릭터들에게 꽤나 큰 위협이 될 것 같고요. 궁극기 헌터 사이트 같은 경우에 스파이더맨 또는 뭐 블랙팬서, 매직 같은 기동력이 좋은 암살형 캐릭터들에게도 굉장히 족쇄가 될 만한 강력한 원거리 딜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근데 호크아이는 약점도 있어요. 빠른 근접형 vanguard, 일명 captain america 같이 침투력이 정말 좋은 빠르게 움직이는 vanguard 같은 경우에 정말 쥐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captain america 빠른 이동과 데미지 반사 효과 방패를 딱 든 상태면은 호크아이가 딱히 할 수 있는 거는 뭐 밀쳐내는 넉백을 먹일 수 있는 카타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호크아이의 제일 큰 카운터는 captain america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 전체적으로 제가 평가하기로는 첫 번째, 호크아이는 중거리에서 적을 견제하면서 지속적으로 피해를 주는데 최적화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들고요. Piercing Arrow를 충전하면서 적의 허점을 노리는 플레이가 그의 강점을 극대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뭐 공중에 있는 아이언맨 아니면 뭐 헬라 이런 캐릭터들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궁극기 헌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전투의 흐름을 바꾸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에다가 암살자 캐릭터들이 있다고 해도 좀 두렵지가 않고 암살자들에게 굉장히 족쇄가 될 만한 그런 원거리 딜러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접 상황에서는 카타나로 적극적으로 전투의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생존기가 좀 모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근접 전투에서는 그렇게까지 밀리지 않는 좀 독특한 맞서 싸우는 그러한 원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크아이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밀한 조준, 한마디로 에임이 좋으신 분들, 그리고 적의 움직임을 미리 예측하시는 플레이어분들에게 정말 사랑받을 법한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스나이퍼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스나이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호크아이가 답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판단 능력, 그리고 스킬 활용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이니만큼 나름 난이도가 꽤나 높은 캐릭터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찌됐거나 호크아이가 나온 것은 너무나도 좋은 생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빨리 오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픈하면 하고 싶은 캐릭터들 너무나도 많은데 그 중에 한 명은 호크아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Woo! I never miss! Hawkeye's back. It's been a while.